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영상은 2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덕산네오룩스고요. 자, 매출액은 427억, 영업이익은 90억 정도 나오면서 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아이폰 15 시리즈, 갤럭시 Z 폴드 5 플래그십 출시를 맞이한 고객사의 재고 축적 수요가 크게 확대가 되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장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고, 특허 관련 비용과 주식 보상 비용이 있었지만은 매출 확대에 따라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더 크게 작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기 순이익은 119억 정도로서 외환 차익과 이자 수익 증가에 힘입어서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3분기 같은 경우에 매출액은 482억 원, 영업이익은 111억 정도로 잡아놨으면서 소폭 좀 하회할 것이다. 그 이유는 아이폰 15 관련해서 초기 패널 품질 이슈로 인해서 패널 출하가 일부 지연되었고요. 이것은 4분기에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관련 이슈가 해소가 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예상 대비 더 많은 패널 생산을 담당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덕산네오룩스의 일봉상 보시면 최근에 엄청 올라갔다가 최근에 실적 발표 이후에 여러 가지 좀 상황들 때문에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은 최근 보고서 담겨있는 내용대로 주가 상승을 좀 가져다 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월봉상으로는 이제 좀 반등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살 수 있냐 없냐를 따져보는 거는 조금 시기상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까지 좀 보면서 결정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시가총액 1조 정도 들고 있고요. 투자자 보시면 외국인 최근에 많이 사줬고요. 기관은 거의 무한사랑에 가깝게 매수를 해줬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실적 이렇게 연간 실적 나와 있습니다. 배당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비츠로셀입니다. 네, 비츠로셀 같은 경우에 목표 주가 28,000원 잡아놨고 매출액은 498억, 영업이익은 153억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매출액은 23.9%, 영업이익은 86.1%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했네요. 자, 그래서 실적 surprising이 22년도 3분기부터 거의 1년 내내 지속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고요. 주력 제품의 실적이 좋아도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익 같은 경우에 분기 매출액을 300억 상회를 했고요. 그다음에 북미 에너지 인프라 투자 사이클에 적합한 종목이고, 고온전지 같은 경우에 2개 분기 연속으로 75 이상의 매출을 거뒀다. 그 방산 부분, 그다음에 앰플, 열전지 이런 부분들 계속 다 완연한 회복세. 지난해 하반기 주요 고객사와 장기 계약 완료 이후에 수익성 부분도 개선되었다. 안정적인 재료비 운영과 또 제한적인 AS 비용으로 영업이익률도 30% 돌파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3분기에도 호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하반기는 게다가 또 성수기라고 합니다. 주요 고객사의 프로젝트 진행 일정을 감안했었을 때 3, 4분기는 각각 350억 뛰어넘는 매출 기대가 되고요. 나머지 부분에서도 엄청난 매출 달성을 보여줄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비츠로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실적 성장세와 함께 월봉상으로는 거의 1년에 가깝게 상승하는 중이다. 네, 그래서 이미 목표 주가는 거의 달성한 느낌이지 않을까. 시가총액 딱 5천억 달성됐고요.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은 뭐 기관이 좀 많이 잡아줬고요. 외국인도 조금 잡아줬습니다. 좀 폭발적으로 잡아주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조금 피크 아웃이지 않을까, 네, 주가적 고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텔레칩스입니다. 자, 텔레칩스 24,000원의 목표 주가 보유하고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 매출액 483억, 영업이익 55억 정도로 잡아놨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48.6%, 287.7% 증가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우선 국내 완성차 업체의 매출 호조, 그리고 일본 쪽에서의 글로벌적인 고객의 공급 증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제품 믹스에 따라서 판매 단가가 상승했고요. 또 수익성 개선을 통해서 원가 절감 노력을 했고, 또 환율 상승도 있었고, 또한 칩스앤미디어에 대한 주가 상승으로 영업 외단에서 손익이 좀 반영되었습니다. 자, 3분기는 500억 정도의 매출액과 46억 정도 영업이익으로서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의 성장하는 것으로, 큰 폭의 성장까지는 아니죠. 견조한 성장을 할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칩스 한번 보시면은요. 오늘 3% 상승했고, 주봉상으로 이미 10,000원 이후에 50% 거의 100% 가깝게 상승한 추세라서 네, 요것은 좀 투자하기 좀 어렵겠네요. 시가총액은 근데 여전히 3천억대로 좀 소형 회사다. 외국인과 뭐 기관도 거의 다 뭐 보유하고 있지는 않은데 뭐 개인들이 좀 돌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도 그것에 대해서 실적적으로 뒷받침되는 부분들은 있어서 뭐 이게 과도한 성장이다, 과도한 주가 상승이다라고 보기에는 좀 뭐 어폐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는 헥토파이낸셜입니다. 헥토파이낸셜. 자, 24,000원 하향 보고서라는 게 나왔는데요. 2분기에 매출액 385억 정도, 영업이익은 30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분기 최대 매출을 갱신했고요. PG의 성장이 실적을 견인했고, 신용카드 PG의 빠른 저변 확대와 키오스크 매출 성장 영향입니다. 자, PG의 매출액도 151억 정도로서 최대 매출을 기록했고요. GPM 43.3%로 개선되었고, PG 사업의 고수익성 믹스의 확대와 간편 현금 결제 사업의 수수료율 갱신에 따른 원가 개선 영향과 영업이익률 7.8%로 하락이 되었다. 그리고 010페이와 이제 데이터 사업 관련 인건비 및 마케팅비 지출 영향이 있다고 나와 있네요. 자, 연간 실적은 매출액은 1,500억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135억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PG 사업은 상저하고 흐름을 가지고 있고, 특성상 하반기에 분기 매출을 기대가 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7월에 거래액 최초 2천억을 돌파했고요. 삼성전자의 키오스크를 판매하면서 온오프라인 전반으로 다각하는 중이다. 자사의 결제 시스템을 키오스크에 일부 탑재해서 재판매하는 구조고요. 연간 판매 대수가 150% 이상 성장을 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커피 프랜차이즈, 그 다음에 대형 여행사, 뭐 신규 고객 유치 이런 것들도 있고, 렌터카 업체도 보니까 요즘 키오스크로 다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데이터 사업 본격화, 지연 영향이다라고 좀 보고 있네요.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좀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구독 기반으로 고수익성 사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준비하는 것이 잘 된다면 내 회사가 좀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헥토 이노베이션이 아니라 헥토 파이낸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죄송합니다. 코스닥 종목이고요. 발음이 안 되네요. 네, 헥토 이노베이션이라는 이제 회사를 이제 모회사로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대형은행의 시스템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 핀테크 업체, 플랫폼 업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거래량 너무 없고요. 시가총액 너무 적고요. 1,500억 정도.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저점이긴 합니다. 월봉상으로 저점이고 19년도에 이제 상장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걷고 있어서 여기는 좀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분기적으로 굉장히 좋고 실적적으로 성장할 것이고 뭐 이런 것도 정말 좋긴 한데요. 너무 회사가 위험합니다. 네, 너무 위험해서 저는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모회사 한번 볼까요? 헥토 이노베이션? 헥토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네, 여기가 네, 모회사 끝이네요. 네, 여기도 뭐 딱히 뭐 좋아 보이는 사업을 하진 않는 것 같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도 거의 핀테크 업체네요. 네, 2018년도, 17년도 정도에 성장한 것 같고, 그래도 모회사는 괜찮네요. 네, 뭐 나쁘진 않네요, 모회사는. 근데 네, 여기도 모회사도 1,700억밖에 안 돼가지고 네, 좀 애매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설명해 드린 걸로 하겠고요. 네, 뭐 그러면 여기서는 사실 가져갈 종목은 별로 없네요. 좀 아쉽게도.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